전역 최적화 기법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크게 분류한다면 deterministic method, stochastic methods, heuristics and metaheuristics 이렇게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이 deterministic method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이제 비비엠, Branch and Bound method입니다. 근데 deterministic하게 해를 구하는 데까지, 전역 최적해를 구하는 데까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random number를 포함시킨 것들이 이제 이런 방법들입니다. 네. 어, 각 방법마다 다 장단점이 있죠. 그리고 정확성과 효율성이 다 다릅니다. 달리 얘기하면 각 설계 문제마다 특성이 있는데 그 특성에 맞는 방법들이 어떤 것인지 그건 모른다는 거죠. 네, 정확성, 효율성이 다르고 이 방법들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음, 살아남아 있는 것이죠. 어, 전역 최적화 기법의 큰 장점은 어, 이산 최적화 문제, 또 어, mixed discrete optimization 문제를 다룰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 세 가지 방법 중에서 metaheuristics 쪽이 어, 상대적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분류를 했을 때. 그럼 metaheuristics 쪽에는 어떤 전역 최적화 기법이 있느냐? 역시 이 범주에도 무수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 여기 쓴 것만 아니고요. 쭉 나갑니다. 어, 근데 제가 여기서 파란색으로 표현한 것들이 저희 PIAnO에서 사용하는 그 이용하는 metaheuristics 알고리즘들입니다. 자, 어, PIAnO에는 네 개의 전역 최적화 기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은 씨엠에이이에스와 에이치엠에이만 드렸죠. 어, 저희 그 PIAnO 개발 역사를 보면 이 micro 지에이하고 이에이를 먼저 개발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그 다음에 저희가 씨엠에이이에스도 구현을 했고 에이치엠에이라는 기법도 저희가 고안을 해서 구현을 했죠. 그래서 보니까 어, 이 micro 지에이보다 늘 씨엠에이이에스가 좋고 이에이보다는 늘 에이치엠에이가 좋습니다. 근데 이거를 그대로 PIAnO에 탑재한 이유는 기존에 이거를 사용한 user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새로운 문제를 전역 최적해를 구하고 싶다 하면은 씨엠에이에스를 쓰시거나 에이치엠에이를 쓰실 거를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특징이 뭐냐면 엠지에이하고 씨엠에이이에스는요, 얘는 어, mutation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빠른 편이고요. converge 하는 것이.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엠지에이도 씨엠에이에스도 global optimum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국부 최적해를 찾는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늘 전역 최적해를 찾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비해서 에이치엠에이하고 이에이는 얘는 전역 최적해를 충분히 많은 계산을 한다면 전역 최적해를 보장을 합니다. 그런데 convergence 속도는 느린 거죠. 예, 그것이 특징이어서 어, 제가 바로 앞에 설명드린 국부 최적화 기법에서도 저희 PIAnO는 어, 용도에 따라서 네 가지를 제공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어, numerical noise가 적으면 에스디케이. 그러니까 numerical noise 적은 문제인데도 여러 개의 기법을 소개함으로써 여러분이 알아서 골라라 하지 않고 용도만 분명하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중에 딱 하나만 제공을 하는 거죠. 저희가 전문가로서. 전역 최적화 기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네 개가 제공되긴 하지만 여러분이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전역 최적화를 얻고 싶고 혹시 얘가 global optimum이 아니라도 난 좋다 할 때는 CMA-ES 쓰시고요. 나는 전역 최적화를 구해야겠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할 때는 에이치엠에이를 선택하십시오. 이것도 용도에 따라서 딱 두 가지를 제공하시는 거죠. 자, 이게 population size가 있죠. 이거는 사실 user defined parameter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엠지에이는 뭐 거의 정해서 다섯 개 내지 일곱 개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씨엠에이이에스나 에이치엠에이나 이에이는 전부 어, 사용자께서 population size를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default value로 이런 걸 드립니다. 이 값을 얻기 위해서 저희가 수천 개의 전역 최적화 문제를 풀어서 이 정도의 population size가 가장 좋은 성능을 내더라 하는 걸 수치적으로 확인한 그런 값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 번 문제에 대해서 정통하고 어, 또 여러분이 최적화 기법에 정통하시다면 얼마든지 이 숫자를 달리 써도 되지만 그렇지 않다면 저희가 제공한 default value 제공한 이런 population size를 쓰실 것을 권장합니다. 이거는 물론 사용자가 얼마든지 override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거 쓸 수 있습니다. 어, 그렇게 돼서 이제 요것이 저희가 제공하는 어, 전역 최적화 기법입니다. 자, 이건 진짜 전역 최적화 기법을 써야 하는 문제입니다. 왜 그러냐면 많은 어, 국부 최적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정확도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 문제, 이게 정확한 global optimum인데 이에이하고 에이치엠에이는 정확한 국부 최적화를 찾아, 전역 최적화를 찾아줬어요. 씨엠에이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micro 지에이는 조금 near global optimum까지 접근한 거죠. 네. 효율을 비교해 보면 엠지에이 천 번, 얘는 이백육십 번. 그 다음에 이에이는 칠천 번 정도, 얘는 오천 번 정도. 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씨엠에이에스가 엠지에이에 비해서 에이치엠에이가 이에이에 비해서 더 우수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